감악산 오를 수 있도록 다 신의 당사문 열어주시고, 이곳에서 시작해서 하늘천문 열어주시고, 이제는 조상님 다 하의받을 수 있으시고, 다 각 대학님들 하의받아서 문 열고 갈 수 있도록 다 받들어 주옵소서. 신의 당산을 줍니다. 신주왕씨도 신의 기자 다 이 감악산 당사문 열어주시고, 하늘천둥 비스른 제왕님 다 이제는 하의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길 열어주옵소서. 도장신령아, 도장신령아, 길 열어주옵소서. 이렇게 상봉 잡고 강간대 그들이 주소 용가신대 승이로다. 신장기 좀 이제 올라가도 되는지 확인해 봐야 돼. 이제 하나 근데 가야지. 알죠? 이제 인사드리고 여기서 허락받고 가는 거야. 감악산에 오르기 전에는 옛날에 유래가 있거든. 이렇게 그 감악산 당산나무, 황방예티나무 들어가지고 올라가도 되는지 허락을 구하고, 이제 비롱천에 올라가지고 옥수발원을 하고 그렇게 올라가게 돼 있는 거야.
네.
근데 사람들이 이거를 격식을 모르니까 무조건 감악산으로 올라가는 거지. 근데 이 감악산을 예를 들어서 아까 감악산 당산에서 문을 열잖아.
네.
여기 와가지고 전설이 있어. 그 비롱천에서 옥수물을 세 그릇에 길렀을 때 물이 말라버리면 상부에서 못 올라오게 하는 거야.
네. 음, 네.
지금 올라오잖아. 이건 올라와도 되는 거야. 그런 소리가 있고, 오늘은 그 좋았고, 신에게 당산이고, 길 열어주시고, 이제 기자 상봉 올라간답니다. 비롱천 오물땅 신령님 다 진하이 받으시고, 기자 다 오른쪽이 다 길 열어주세요. 세상신령, 세상신령. 신주광수도 신의 기자 다 오른쪽이 귀신귀신 다 입달에 탄 구덩들 다 걷어주옵소서. 너 입달 탔다. 너 신당이도 갖고 와봐. 너 앞당했구나.
저요?
그랬던 사람이 니 말고 니를 앞당했다고. 입달 탔다고. 인신제도 다 드러나고도 세월을 진주광 빼고 다 죽어가지고 하나 당겨. 쭉 당겨. 그렇지. 잘 알았답니다. 이건 여기서 됐고, 장사진다도 다 뚫어졌어. 세상에 들어있고. 두 개. 당겨. 자, 마술도 부러진다면. 여기 누가 했거든. 앞단했어. 질러버렸어. 말로 들은 거야. 예. 와가지고 다시 올라가자.
지금 어디로 가시고 계신 겁니까?
감악산 산봉으로 올라가요. 지키는 대왕님이라고 서리기 장군 선생님 이제 전설 있는 거죠.
오늘 태풍도 부는데 아무 문제가 없을까요?
참산을 제자가 돌려고 맘먹었으면요, 비바람이 몰아쳐도 날짜를 정했으면 가야 돼. 지금 이제 북한까지 못 가잖아. 그러면 이북이 본향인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감악산에만 쳐다보지. 날이 이게 안개가 없고 날씨가 좋은 날은 북한 땅이 보여. 여기서 임진강 넘어서도 다 보이고. 동서남북에 여기 오면 인사를 하고 항상. 자, 이제 술 올려. 근데 이 비문을 역사하고는 좀 매치하는 일부 판부정들 지름도 있다면 다 거두어 주옵소서. 해조 따라오신 신령님들, 지조 따라오신 신령님들, 하늘천전 오신 신령님들, 뒷땅의 신령님들, 물 밑에서 다 오르는 신령님들 다 가위바위보 다 내려줘. 식당 목소리 어머니 지키는 거냐. 그래도 방관을 좀 조상신이야. 조상신이야. 살리소아오 본향양산에 산에 올라 고여문단 신임인데 구비설상에 돌아드니 장판 열어주신 신령님들, 해주 신령님들 다 이제는 밤에 갈 수가 없어서 가슴나비 이제는 장판들이 이렇게 다 뚫어주세요.
말로 뱉어. 뱉으면 난데 뱉어. 괜찮아. 자손나비한테 하고 싶은 말씀 크게 뱉으셔. 기다려온 세월 한 만큼 불려주셔.
못 오게 하려고 막았는데 네가 왜 여기 와가지고.
막은다고 막는 게 되지는 않지 않습니까? 자손나비 돌려보내실 거예요? 네? 이미 신의 문턱은 넘었습니다. 돌아갈 길 없잖아요. 들려주세요. 네? 만신몸도 살아간다면 신령님께 합의 주셔야 돼. 그렇게 들리게끔 해주셔야 돼. 이전에 상표 안 내려주시고 초표 안 내려주셔서 자손나비 알아먹을 수 있도록 만신몸주 맞다면 그렇게 외치셔.
조사 할아버지래요.
조사 할아버지 오셨어?
조사 할아버지.
이제
보란 듯이 가래요.
보란 듯이 가라시라고.
이렇게 막아섰는데도 왔으니 보란 듯이 가래요.
이제 본향 땅 모시러 갈 테니까 기다려 주시라고 그래. 제자 인사드리고 모시러 간다고 그렇게 기다려 주시라고 그래. 지금 해가지고 2박 3일간 신령님들 다 영접하러 가시니까 의기차게 들으시라고 그렇게 말씀하셔.
용장군님이래요.
용장군님 다 해가지고 시간 받아가가지고 다 받아보실 때까지 기다려 주시라고 그래.
한 시간 중에서 오신다고.
제자도 간다. 응. 강시장군에서 장군들도 이제 해가지고 본향문 다 들고 가가지고 귀신 할머니 이제 눈따구리 받으러 가시게. 응? 이제 가시게. 가시게. 신랑도 이제는 세문 열러 간답니다. 본향문 열러 간답니다. 다 하이 주시고 이제는 이문 열어주시고 이문 열어주시고 하나 가자. 가, 가자. 그러니까 감악산 당산 인사드리고 갑니다. 감악산 상사문 열고 갑니다. 상수도 떨어지고 가르쳐서 잘 만나고 영세비밀 최대비밀 찰칵.